아우, 시원하다.
어? 왔다 왔다. 어, 그나저나 근데 자네 손에 든 건 뭔가?
아, 이거 그 제가 똥을 싸고 있었어요. 똥을 싸고 있었는데 그 역칸에 어떤 분이 갑자기 휴지가 없대요. 그래서 제가 휴지를 줬어요. 그러더니 갑자기 고맙다면서 정을 주더라고요.
아, 아 맞아. 예로부터 정은 나눈 거라고 했지.
우와, 할아버지 멋있다. 정주네요.
다음은 일 부의 마지막 무대인 이 학년 이 반 윤시영호의 일곱 명의 중창 정주나요 무대가 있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, 왔어, 네!
눈부시게 아름다운 그대여, 이맘 알아줘. 애달프게 그댈 부르는 이 밤.
첫눈에 반해버린 그대여, 나를 첫눈에 사로잡은 그대여, 내 마음을 받아준다면.
착한 소녀 사랑 하나만큼 받아왔어. 우리는 또 내가 못 참지. 널 일 일은 없을 거야. 지상치 놔주세요. 겁내지 말고 내게 다가와. 이래봬도 난 귀여운 남자야. 시원한 엉덩이로 한떨기 장미 같은 그대여, 내게 한 뿌리 산삼 같은 그대여, 내 마음을 받아준다면 후회하지 않을 거야.
여러분 일 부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? 어때요? 저희 좀 귀여운가요? 남은 이 부 무대도 재밌게 즐겨주세요.
널 위해 목숨 바칠 한 남자, 이래봬도 난 뜨거운 남자야. 섹시한 목소리로 한여름 빙수 같은 그대여, 내게 한여름 호빵 같은 그대여, 내 마음을 받아준다면 후회하지 않을 거야. 정주나요 안 정주나요 늘 정주는 날 안아줘. 정주나요 안 정주나요 정주나요 안 정주나요 늘 정주는 날 안아줘. 정주나요 안 정주나요 정주나요 안 정주나요 늘 정주는 날 안아줘. 정주나요 안 정주나요 날 안아줘.